예수님,
찬 예수님.
예, 제가 강정 이 길거리 미사에 올 때마다 이 피정하러 오는 기분으로 그리고 성지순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오게 된다고 했는데, 어제 인간 띠기 하고 나서 점심 먹을 생각도 못하고 그때부터 잠을 자기 시작을 해서 오늘 아침까지 밥 먹는 시간 외에는 계속 잠을 잤더니 우리 문정현 신부님께서 <laughs> 무슨 잠을 그렇게 많이 자냐고 <laughs> 하시면서 아주 푹 쉬었다 간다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어, 저도 생명평화 이 미사를 이렇게 함께 하면서 좀 반성을 좀 했습니다. 내 생명도 잘 돌보지 못하고 살았구나 라는 생각에 앞으로 어, 내 생명도 소중하게 돌보면서 쉼을 어, 잘 이렇게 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대학교에서 사회복지를 가르치게 됐는데요. 어, 저를 사회복지의 길로 인도를 해주신 저의 스승님 이야기를 오늘 드릴까 합니다. 어, 그분은 어, 아일랜드 출신 골롬반 그 신부님이신데 어, 여러분들도 아실 분이 계실 겁니다. 천노엘 신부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 신부님께서 지금 팔십 대 중반이 되셨는데도 지금도 이 엠마우스 무지개 공동체 이 대표이사로서 오늘도 하루하루 지적장애인들의 생명운동 그리고 또 이 지적장애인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 신부님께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오셔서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사제서품을 받으시고 그 이듬해 우리나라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우리 광주 교구의 이본당 저본당에서 활동을 하시면서 굉장히 성공적인 선교사로서의 삶을 사시게 됩니다. 근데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이 천노엘 신부님의 삶을 완전히 어, 되돌, 되돌려 놓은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광주에 있는 농성동 성당의 관할구역에 있는 그 시립 갱생원에서 장애인, 지적장애인 한 사람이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무등갱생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 죽어가는 과정 자체가 너무나 비참한, 인간으로서 너무나 비참한 그런 죽음이었고, 또 그 지적장애인의 죽음 끝에 어느 병원에서 이 지적장애인의 시신을 기증을 해준다면 이 지적장애인의 장례를 무료로 이렇게 그 치러주겠다라고 하는 제안을 어, 받고 나서 정말 이거는 내가 너무나 이 내가 성공적인 삶에 도취를 해서 내가 잘못 살았구나. 도저히 생명을 이렇게 방치할 수 없는데, 그리고 죽어가고 죽어, 죽어, 죽은 생명에 대해서 최소한의 우리가 예의를 갖춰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신부님께서는 이제 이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적 장애인들의 생명을 위한 그런 삶에 이렇게 헌신을 하시게 되는데, 그, 그 얼마 이제 있지 않고 나서 본당 신부의 삶을 이제 정리를 하시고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셔가지고 미국에서 이 장애인 복지의 전적으로 이렇게 다른 패러다임인 이 normalization이라고 하는 정상화의 원리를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 그 사상이 이제 울펜스버거라고 하는 사람의 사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울펜스버거의 사상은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벤크 미켈슨 그리고 니르제 그리고 미국에 와가지고 이 울펜스버거의 그 사상에 의해서 이렇게 더 집대성 되게 되는데, 아주 아주 쉬운 이론입니다. 장애인들을 따로 분리해서 수용해가지고 우리 사회에서 이 분리시켜서 살기보다는 우리 삶 안에 똑같은 조건으로 똑같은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하고 살아가는 것이 장애인들에게도 우리에게도 더 올바른 삶이고 더 행복한 삶이다라고 하는 그런 사상이죠. 근데 이 사상이 있기까지 상당히 슬픈 현실이 있습니다. 장애인들은 그때 당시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장애인들을 대하는 태도는 장애인들은 이 세상에 전혀 우리 사회를 발목 잡는 존재고 우리 사회에 건강한 사람들을 위협하고 협박하는 위험한 존재예요. 우리 사회의 성공적인 발전을 저해하는 존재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장애인들이 그렇다라고 하면 생명만 부지할 수 있도록 우리 사회에서 분리시켜서 아주 외딴 곳, 그리고 우리 사회하고 가급적이면 연결되지 않는 그런 산골로 들어가서 시설을 짓자 해가지고 이제 분리수용이 시작이 되고, 그 분리수용이 시작이 되면서 거기에서 정말 그 인권이 도저히 이렇게 상상할 수 없는 그 인권 유린에 이렇게 그 사각지대에 내몰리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인권 유린의 사각지대에 내몰리면서 그 가족들이 인권 유린, 인권이 유린되고 그렇게 죽어가는 그런 모습에 연대를 해가지고 그분들이 도저히 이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사상과 더불어서 어, 아울러서 분리수용을, 장애인들을 분리수용을 하는 것이 효율적이지도 않다라고 하는 생각이 이제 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분리수용을 했을 때 이들의 인권에도 문제가 있지만 나중에는 비용도 더 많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이렇게 있었을 때 이제 뱅크 미켈슨, 니르제, 그리고 울펜스버거라고 하는 사람이 이분들이 지역사회 안에 들어와 가지고 지역사회 안에서 우리와 함께 더불어가는 생명이라고 인정하고 그분들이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갈 때 그분들의 삶이 훨씬 더 나아질 수 있고 그리고 더불어 살아, 살아가는 우리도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그것을 철학적으로 이렇게 이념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낸 게 바로 이제 정상화의 원리 그리고 normalization이라고 하는 그런 사상인데, 이제 천노엘 신부님께서 미국으로 건너가서 가셔가지고 그 사상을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그 그룹 홈이라고 하는 형태, 어, 어, 그런 형태의 삶을 가셔가지고 실제로 전혀 사제라고 하는 그런 것을 드러내지 않고 그곳에서 그분들 장애인들과 함께, 지적 장애인들과 함께 육 개월을 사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에 돌아오셔가지고 이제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삶을 사시면서 직접 장애인들과 함께 이 집을 얻어가지고 사시고, 그 장애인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도 이 천노엘 신부님은 어 팔십 대 중반이 넘은 그 외국인의 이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지만 우리나라에서 명예 시민증을 주시고 그러면서 또 오늘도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결국 장애인들을 분리수용하자라고 했던 것은 전적으로 탐욕적인 삶을 우리가 더 잘 살아보자 라고 하면서 우리 사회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분리수용해서 숨만, 생명만 부지할 수 있도록 해주자 라고 하는 그런 욕심이었고, 다시 이 정상화의 원리와 이 천도열 신부님이 다시 장애인들을 위해서 다시 나설 수 있었던 것은 이 버려지는, 죽어가는, 이미 죽어버린 그 생명에 대한 반성에 의해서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천구백칠십육 년에 그 천노엘 신부님께서 그 지적장애인의 그 장례를 치르고 그 묘비에다가 지금도 그 묘비에 이렇게 그 글귀가 세 글, 세 문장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 문장이 뭐였냐면, 사회를 용서해 주시렵니까? 교회를 용서해 주렵니까? 나는 긴긴 동안 당신을 외면해 왔습니다. 이게 바로 그 장애우 소년의, 소녀의 묘비에 적힌 이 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마침 또 사월 이십일 장애인을 날을 맞아가지고 또 우리 사회에서 생, 짓밟혀가는 생명들을 돌보는 그런 우리의 이렇게 삶을 이어갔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아무리 훌륭한 신념을, 아무리 훌륭한 이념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신념과 그 이념에 생명이 들어있지 않다면 그 신념과 이념은 우리의 생명을 파괴하고 우리의 생명을 더 심각하게 유린할 뿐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 훌륭한 이념이라고 해서 그 훌륭한 신념이라고 해가지고 그 나서가지고 정말 처음에 조직적으로 했다가 그 나중에 우리 사회를 조직적으로 우리 사회를 대량으로 학살한 사건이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게 어디 한두 건입니까? 오늘 독서에서 사울이 유대교 하느님을 믿는, 하느님을 믿는 생명의 사상이 아니라 유대교 신념을 가지고 이 그리스도교를 아예 지워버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공문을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다마스커스를 방문을 하러 가는 과정에 사울은 그 신념이 아주 대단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 신념에 생명이 없었던 거죠. 그렇지만 다마스커스로 가는 그 과정에서 살아계신 생명의 하느님을 어, 만나 뵙게 되죠. 그러면서 주님을 뵙고 살아있는 하느님께 회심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이념이 아무리 훌륭하고 우리의 신념이 아무리 확고하다 하더라도 우리 이념과 우리의 신념 안에 생명을 위한 봉사, 생명을 위한 실제의 삶이 들어있지 않다면 그 신념은 오히려 더 강하고 더 굳셀수록 우리의 생명을 파괴하는 도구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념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사는 일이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그 신념과 열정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고 생명에 봉사하는 일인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상의 삶을 살면서 정말 어떤 분은 우리 인생은 이 B, C, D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B는 birth라고 하는 탄생을 이야기를 하고 D는 이 death라고 하는 죽음. 그 사이에 C만 남아있는데 그 C가 바로 choice라고 하는 선택. 죽음, 삶과 죽음 사이에는 늘 선택밖에, 선택, 선택의 기로만이 있다. 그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우리가 늘 죽음보다는 생명의 선택을 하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살아, 삶을 살리는 일이요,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그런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
우리 생명 평화 지킴이 여러분들 모두 또, 어, 자신의 이 몸을 돌보고 자신의 생명을 돌보는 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 세상을, 어, 생명의, 생명이 넘치는 세상, 평화가 넘치는 세상이 되도록 갖고 가는데 우리 함께 연대하고 또 하나님께 은혜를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봉헌 성가는 이백이십 장, 이백이십 장입니다.